확 트인 뻥뷰의 정남향 평지에 있는 신축 아파트 매물입니다. 주방과 거실이 완벽하게 분리되어 있는 신축 아파트 현장, 지금 바로 소개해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믿고 보는 분양 전문 채널 드림하우스티비의 김태양입니다. 자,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역곡역에서 도보 사 분 거리에 있는 신축 분양 현장인데요. 지금 거의 모든 세대가 계약 마무리가 되고 잔여 세대 네 세대만 남아있는 신축 아파트 현장입니다. 오늘의 집은 역까지도 도보 사 분 거리로 초역세권에 위치해 있지만 홈플러스까지는 도보 일 분 거리에 있기 때문에 차량을 가져가지 않고 대형마트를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은 굉장히 큰 메리트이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해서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주변에는 전통시장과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모두 다 도보권에 있기 때문에 자녀가 있는 분들에게도 굉장히 입지적으로 완벽한 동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집은 학군이 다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번 이사 오면 학군에 따라 이사 갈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 부분 또한 굉장히 큰 메리트로 다가왔고요. 기본적으로 풀옵션 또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부족한 옵션들은 저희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마련을 해드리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역곡역 같은 경우에는 서울과도 단 한 정거장이기 때문에 서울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에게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자, 오늘의 집은 정말로 자녀 세대가 많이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오늘의 집이 궁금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 번호로 빠른 연락 부탁드리고요. 저희에게 연락 주시면 저희가 구독자님들의 취향에 맞는, 그리고 구독자님들이 원하는 최선의 집을 소개를 해드리니까요. 전화 많이 많이 주세요. 자, 그럼 역곡역 초역세권의 신축 아파트 현장, 저희는 전실입구도 보실게요. 출발! 네, 오늘의 집 전실입구인데요. 오른쪽에 이렇게 엘이디 거울과 신발장 두 칸 시공이 되어 있고요. 차키 같은 거 보관하실 수 있게 선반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왼쪽에도 키 큰 신발장이 총 세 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일괄소등 스위치도 잘 위치해 있는 모습이고요. 바닥은 고급 타일 시공과 띄움 시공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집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슬림한 프레임에 망입 유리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저희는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내부로 가면 오늘의 집은 기역자 복도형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우측에는 오늘의 집 메인 욕실, 그리고 삼 번 방. 안쪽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대형 사이즈 주방과 오늘의 집 이 번 방, 그리고 오늘의 집 메인 안방, 그리고 대형 사이즈의 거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집 거실은 가로폭이 삼 점 오 미터, 세로폭은 사 점 이 미터가 되는 사이즈고요. 이십 평대 아파트의 기본적인 사이즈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소파 아트월도 삼 미터가 되는 대형 사이즈이기 때문에 대형 사이즈의 소파 놓고도 여유 공간 많이 남는 모습인데요. 남는 공간에는 서랍장이나 안마의자까지도 충분히 가능한 사이즈입니다. 반대쪽 티비 아트월은 대리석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광폭 타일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사이즈가 여유가 있기 때문에 팔십오 인치짜리 이상의 대형 사이즈 티비 충분히 가능하시고요. 화면상 왼쪽에는 비디오폰과 조명 제어 스위치, 그리고 온도 조절기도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의 집 전창 또한 굉장히 대형 사이즈로 나져 있고요. 영상에서 보이신 것처럼 막힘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렇게 확 트인 개방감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과 실링팬 시공이 되어 있고요. 오늘의 집 천장은 우물형 천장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층고 또한 굉장히 높게 확보를 해놓았는데요. 오늘의 집 층고는 이 점 사 미터가 되는 대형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오늘의 집 주방의 모습을 보실 건데요. 오늘의 집 주방은 거실과 완벽하게 분리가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일자형 주방이 시공되어 있고요. 상하부장, 수납장도 넉넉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집 화구는 인덕션 삼 구가 제공이 되고요. 대형 사이즈의 싱크볼과 환기창도 잘 나져 있는 모습입니다. 안쪽 여유 공간에는 콘센트가 있기 때문에 이쪽에다가 전자레인지와 밥통 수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냉장고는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키친빈 세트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별도의 식탁 자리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사 인에서 육 인 이상의 테이블을 두고 식사하실 수 있는 넓은 공간 확보해 두었고요. 이어서 저희는 오늘의 집 메인 안방 바로 보여드릴게요. 안방의 사이즈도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안방의 사이즈는 삼 점 사에 삼 점 일이 되는 대형 사이즈고요. 이렇게 양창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이나 환기에 대한 걱정 또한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시스템 에어컨도 기본 옵션으로 제공을 해드리고요. 무려 삼 미터가 넘는 대형 사이즈다 보니까 대형 사이즈 침대 또는 패밀리 사이즈의 침대도 충분히 가능한 사이즈입니다. 자, 그리고 안방에 마련되는 부부욕실인데요. 대형 사이즈의 거울형 수건 수납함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젠다이 선반, 그리고 세면대와 양변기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우측에는 이렇게 해바라기 선반과 코너 선반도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너무나도 예쁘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 부부욕실이었고요. 이어서 저희는 오늘의 집 이 번 방 보여드릴 건데요. 이 번 방도 사이즈가 좋습니다. 길이 삼 미터에 폭 이 점 사 미터가 되는 직사각형의 구조로 되어 있고요. 광폭 사이즈의 베란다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창이 굉장히 크게 나져 있기 때문에 채광이나 환기에 대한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콘센트와 수도시설, 그리고 배수시설까지 완벽하기 때문에 이쪽에다가 워시타워를 두고 세탁룸으로 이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의 집은 이 번 방과 삼 번 방 모두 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세탁실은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어서 오늘의 집 메인 욕실 보여드리고 마지막 삼 번 방 바로 보여드릴게요. 메인 욕실도 사이즈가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대형 사이즈의 거울용 수건 수납함, 그리고 젠다이 선반 시공이 되어 있고요. 세면대와 양변기, 그리고 스프레이건까지 시공을 해놓은 모습입니다. 마찬가지로 해바라기 수전과 샤워기, 그리고 코너 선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고급스러운 테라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 타일 시공과 배수 시설까지 꼼꼼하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어서 마지막 방인 삼 번 방 보여드릴 건데요. 삼 번 방의 사이즈는 이 점 오에 이 점 오가 되는 정사각형의 구조입니다. 마찬가지로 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공간 활용하기에 굉장히 좋으실 것 같은데요. 광폭 사이즈의 베란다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쪽에다가는 장을 짜서 창고 용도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콘센트와 수도시설, 그리고 배수시설까지 완벽하기 때문에 이쪽에다가 워시타워를 두고 세탁룸으로 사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방 사이즈가 가장 아담하기 때문에 이쪽은 서재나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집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어떠셨나요? 저는 오늘 역곡역 도보 사 분 거리에 있는 신축 아파트 현장 나왔는데요. 잔여 세대가 거의 다 마감이 되고 남은 세대는 단 네 세대 뿐입니다. 오늘의 집 분양가도 많이 할인을 했기 때문에 부담 없는 금액으로 내집장만 할 수 있는 기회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의 집은 이십 평대 아파트 현장입니다. 내 집 앞에 홈플러스가 도보 일 분이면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생활이 굉장히 편리한 곳인데요. 대형마트를 차량이 아닌 도보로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한 오늘의 집인데요. 역까지도 도보 사 분이면 도달할 수 있기 때문에 초역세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남향의 평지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구독자님들이 가장 선호하는 타입이다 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주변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모두 다 도보로 통학할 수 있는 학세권이기 때문에 자녀분이 있는 분들에게도 굉장히 입지가 좋은데요. 서울까지는 단 한 정거장이기 때문에 서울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에게도 굉장히 좋은 대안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집이 궁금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저희에게 연락 주시면 구독자님들의 취향에 맞는 구독자님들이 원하는 최상의 집을 소개를 해드리니까요. 전화 많이 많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저희가 취등록세 지원이나 가전제품 또한 지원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면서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